이수홍 씨 근황이 궁금합니다.
아, 어, 누군지 아시나요?
이수홍이 누구야? 난 모르는데. 어, 어, 과학고야?
그러니까 아니 저는 뭐 직접 아는 게 아니라 누군지는 알아요. 아, 과학고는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만 십오 세에 서울대 수학과 들어가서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은 이- 원래 과학고인가 어디 들어갔다가 일반고로 전학을 갔어요.
아니야? 어, 어, 몇 살이야? 어, 뭐 검정고시로 한 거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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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중앙고등학교로. 그리고 중간에 자퇴하고 그리고서 검정고시 보고 이제 서울대 수학과를 만 십오 세에 들어갔거든요.
어,
그리고 대수경 대상 계속 받고 뭐 그러다가 예, 되게 그것까지는 제가 그 인터넷 쳐보면 바로 나오는데 저보단 어려요.
어. 몇 살인데? 몇 년생인데? 어, 왜냐, 어, 왜냐, 어, 네, 어린 거, 아, 그러니까.
예, 예, 예.
어, 아, 아.
그러니까 같은 세대는 아니에요. 저보다 어린 쪽이어서 저 친구도 한때 되게 예, 이슈였거든요.
음. 근데 이제 그런 겁니다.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 수학이나 물리의 안 좋은 점, 안 좋다기보다는 좀 이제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수학이나 물리는 아무리 천재여도 어떤 필즈 메달이건 어떤 대단한 이론을 발표하기가 일단 쉽지가 않고, 어, 그리고 그런 걸 발표해도 유명해지기까지, 일반인들은 유명해지려면 뭔가 가시적인 성과가 있어야 되잖아. 뭐 이게 노벨상을 따건 필즈 메달 따건.
그죠, 그죠. 필즈상. 예, 예.
근데 그런 거지. 필즈 메달만 해도 뭐 논문이 나오고 그게 한 적어도 한 오, 오 년 이상 학계에서 검증이 돼야 상을 주는 거고, 노벨상은 그런 거지.
그죠.
뭐 스무 살 때 발표한 논문도 육십 살 다 돼서 죽기 전에 주잖아, 노벨상.
음,
그러니까 되게 그런 거지. 제 수학 천재였고 엠아이티 박사까지 갔으면 이미 내가 봤을 때는 이수홍은 좋은 직장가 아니면 뭐 교수가 됐거나 아니면 교수가 안 됐어도 아까 제가 얘기했던 뭐 맨하탄의 월가의 금융가든 어디서든 돈 잘 벌고 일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지.
예.
근데 그 사람이 왜 그 이후에 소식이 안 들려올까? 그게 이게 연예인처럼 뭐 앨범을 발표하거나 막 유튜버처럼 영상을 올리는 게 아니니까 일반인들이 알만한 소식이라고 해봤자 생각해보세요.
음.
허준이가 필즈 메달 따고 나서 그 이후에 뭐 하는지 알아요?
<laughs>
아무도 모르잖아 지금. 필즈 메달 뜬 지 벌써 한 삼 년 사 년 됐지. 그 사람도 벌써 오래됐지.
어, 그렇게 됐어요? 오, 오.
그 사람도 막 유튜브 유퀴즈 나오고 막 라-, 다 나오는데 그 이후에 뭐 대단한 필즈 메달에 버금가는 성과를 어, 이뤘나 뭐 이런 것도 이뤘을 수도 있어요 이미.
맞아, 맞아.
근데 그거를 일반 사람들이 실시간이나 일, 이 년 안에 알기가 쉽지 않아. 그러니까 이제 수학자는 문제가 뭐냐면 왜 이렇게 뭐 그 천재들이 뭐 대학교 때 천재라던 애가 어디 갔냐. 지금도 어딘가에서 잘 살고 있어.
음.